Holy Five! 날마다 말씀 안에서 거룩함으로 승리하시길 바라며 은혜와 소망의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1년 1독을 기준으로 하루 서너 장의 말씀에 대해 간략히 소개하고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을 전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날마다 거룩한 파이팅을 외치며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함께 읽을 말씀은 사무엘상 24장에서 26장까지의 말씀입니다. 24장에서는 블레셋과의 전쟁을 치른 사울이 정예군사 3,000명을 뽑아 엔게디 광야에 있는 다윗을 잡기 위해 갑니다. 마침 다윗이 숨어있던 굴에 사울이 용변을 보게 되면서 다윗이 죽일 수 있는 기회가 왔습니다. 다윗과 함께한 자들은 사울을 죽이자고 하나 다윗은 하나님의 주권 앞에서 사울의 겉옷자락만 베어냅니다. 사울이 떠날 때에 다윗이 죽이지 않았음과 자신의 결백을 외치고 사울은 그 말에 감동하여 받아들이고 돌아갑니다. 자신을 괴롭혔던 고통보다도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셨음을 더욱 중요하게 여기는 다윗의 마음을 볼 수 있습니다. 25장에서 사무엘은 죽음을 맞이하고 라마의 그의 집에서 장사하였고 다윗은 바란 광야로 내려갑니다. 이후 다윗과 나발의 일을 설명하며 나발이 잔치에서 손님을 대접하는 기회에 다윗이 식량을 요청하였으나 단번에 모욕을 주고 거절합니다. 다윗과 소년들이 나발의 목자와 가축을 돌보아 주었기에 정당한 요청이었지만 거절당한 것으로 인해 나발을 죽이고자 합니다. 나발의 아내가 그 소식을 듣고 음식을 준비하여 다윗을 찾아가고 엎드려 용서를 구하며 중재합니다. 나발은 나중에 이 사실을 알게 되어 돌과 같이 굳어졌고 열흘 후에 하나님께서 나발을 쳐서 죽게 하십니다. 다윗은 나발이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아비가일을 아내로 삼았으며 이어서 아히노암도 아내로 삼습니다. 아내였던 미갈은 라이스의 아들 발디에게로 갔습니다. 26장에서 사울은 다시 다윗을 죽이기 위해 3,000명의 군사를 이끌고 십광야로 갑니다. 사울과 군사들이 진을 치고 가운데에 사울이 누웠고 군사들이 둘러서 진을 쳤습니다. 밤이 되어 다윗은 아비새와 함께 사울의 진영으로 침입하였으며 여호와께서 잠들게 하심으로 다윗을 보거나 눈치챈 사람이 없었습니다. 아비새는 사울을 창으로 찔러 죽이려고 하였으나 다윗은 이를 막았으며 곁에 있던 창과 물을 징표로 가져갑니다. 다음날 아브넬을 책망하며 사울을 향해 자신의 결백을 주장하였고 이에 사울은 자신의 행동을 후회하며 다윗을 향해 사과하였고 각자 돌아갑니다. 오늘 읽을 말씀 중에서 함께 나누고 싶은 말씀은 사무엘상 26장 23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에게 그의 공의와 신실을 따라 갚으시리니 이는 여호와께서 오늘 왕을 내 손에 넘기셨으되 나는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 치기를 원치 아니하였음이니이다. 오늘 왕의 생명을 내가 중히 여긴 것 같이 내 생명을 여호와께서 중히 여기셔서 모든 환난에서 나를 구하여 내시기를 바라나이다 하니라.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결정적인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기름 부음을 받은 종으로 여겨 죽이지 않았습니다. 사울로부터 쫓김을 당하는 가운데 극심한 고통과 환경에 어려움 가운데 있었으나 하나님의 주권과 뜻 앞에서 자신의 욕심을 이루지 않았습니다. 상황에 따라 자신에게 주어진 좋은 기회들을 하나님의 뜻으로 여기지 않고 말씀에 근거한 하나님의 주권과 뜻을 더욱 중요시 여기는 다윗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신에게 유리하고 유익이 되는 것을 하나님의 뜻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나타내신 하나님의 주권과 뜻 앞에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는 살아가면서 내 유익과 내 욕심에 맞는 일을 하나님의 뜻으로 말하고 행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다윗과 같이 우리에게 벌어진 상황과 환경으로 인해 하나님의 뜻으로 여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또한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우리의 삶을 맡겨야 할 것입니다. 날마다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도 Holy Five!